몸이 아프거나 이 사람이 안 좋은 일이 있으면 초가 울어. 어디 아프시냐고. 왜요 선생님? 눈물을 흘려서 나도 무당이지만 저 초 하나에 내 마음을 다독거릴 때도 있고 정리정돈할 때도 있어요.
제가 선생님 전안에 올 때마다 더워 죽겠어요.
안 죽었잖아.
왜냐면은
<laughs> 이게 왜?
초가 엄청 많아요.
어느 법당이나 좀 많아.
네. 이번 주제는 기도예요.
근데 사람들이 초를 켜면 기도라고 생각을 하는데, 촛불 발원은 내가 가는 뭐 사업을 하거나 뭘 내가 자녀를 위해서든 내 가족을 위해서든 내가 가는 길 앞에 불을 밝혀주는 목적이 있는 것 같아요.
네, 저 그렇게 알고 있어요. 네.
근데 우리가 가다 가다 보면 앞이 안 보일 때 있지 않아요?
네.
과연 저 끝에 날이 밝을지, 밝은 빛이 나올지 캄캄한 세상을 갈 때 있잖아. 그럴 때 저 불이 그 사람 앞을 밝혀주는 의미에서 불을 켜는 것 같아요. 특히 나 같은 경우는. 내 사주가 만약에 찬 기운이 많아서 늘 마음도 춥고 외롭고 힘이 든다고 하면 초를 켜서 따뜻하게 만들어주는 의미에서 켜주기도 하고요. 또 사업을 하시는 분들한테는 사업을 하면서 선택의 기로에 많이 서야 되고, 또 사람도 직원도 그렇고 사람들도 그렇고 모든 일의 금전의 흐름도 그렇고 조금 부드럽게 흘러가야 사업이 잘 된다고 할 텐데, 그런 거에 있어서 조금 부드럽게 넘어가라고 곱게 넘어가라고 그 달달이 초를 켜주는 거고, 또 초를 켜주면 법당 신령님 앞에 아무개가 이렇게 초를 밝혀놓고 있으니 할머니 이 불 밝히는 대로 비는 대로 제자가 비는 대로 도와주세요 라는 의미도 있고요.
네. 음,
여러 가지 의미를 갖고 있고, 나 같은 경우는 나를 위해서 초를 켤 때는 차갑고 시리니까 따뜻하게 내 사주를, 내가 살아가는 길을 조금 따뜻하게 도와주세요 라는 의미가 커요, 저는. 그리고 오랫동안 켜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초를 킨 달과 안 킨 달, 킬 때는 몰라. 왜 우리가 촛불 하나가 있으면은 저게 밝은지 따뜻한지 잘 모르잖아. 이게 하나하나가 모이고 모이면은 많아지죠. 그때 정말 밝고 정말 따뜻하거든. 근데 사람들이 하나를 킬 때는 모른다고. 근데 초를 켜게 되면 시간은 조금 걸릴 수 있는데 이게 되게 오래 가거든요. 그래서 켜보신 분들은 킬 때는 모르는데 안 키면 티가 팍팍 나는 거지. 그 사업을 하더라도 그 달이. 한 달에 한 번씩 저희는 켜주는데 내가 대신 기도를 해주는 것도 있어요. 이 초를 켜서. 내 기도할 때, 산에 가서 기도할 때, 이럴 때.
불을 밝혀놨잖아, 할머니 앞에. 그래서 대신 빌어주는 거야. 그리고 이 초를 갖고 점도 봐요. 몸이 아프거나 이 사람이 안 좋은 일이 있으면 초가 울어.
초가 온다고요?
그럼 전화해보면 진짜 영락 없어요. 어디 아프시냐고. 왜요 선생님? 눈물을 흘려서. 아니 보여요. 그 초가 늘 같아 보이지만 틀려요. 그 눈에 확 들어오는 초가 있어. 그날 그날.
좀 인생 살아가면서 고력이 많이 따르시는 분들이 좀 많이 계실 것 같아요. 그분들이 이제 많이 초를 키우시기도 하시고.
고력이 없는 사람이 있을까요? 각자 다 잘 살든 못 살든 각자의 갖고 있는 고력은 다 있겠지. 근데 얼마나 감당하고 못 감당하고 얼마나 부리고 못 부리고 차이겠지. 채우려는 마음과 그냥 뭐 대충 이런 마음하고 되는 대로 라는 마음하고 이 차이가 틀리지 않을까? 절박하고의 차이. 근데 뭐 되는 대로 하는 사람들은 초 안 키겠지. <laughs> 그래도 내가 사는 세상을 남과 같이 태어났으니까 그래도 조금은 사람답고 남과 같이 살고 싶은 분들이, 그래 조금 마음 편하게 살고 싶은 분들이 초를 더 열심히 키시겠죠.
오늘 되게
오늘은 초가 슬프죠. 보고 있으면 눈물이 나죠. 저 초라는 게 참 그래요. 내 마음에 따라서 바라보고 있으면 마음도 달래주고 위로도 해주고 희망도 주고 어떤 데는 나한테 쓴소리도 해주는 거 없고, 그 초 참 신기하게 그래요. 초가. 나도 무당이지만 저 초 하나에 내 마음을 다독거릴 때도 있고 정리정돈할 때도 있어요.
저는 선생님의 이야기가 궁금했어요. 그래서 이번 시간을 좀 준비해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